첫 번째로는 로우코드 및 노코드 플랫폼 기술 동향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는 주요 키, 키워드로는 이제 시민 개발자, 시민 개발자에 대한 부분인데, 어, 그래서 로우코드 애플리케이션 플랫폼과 시민 자동화 개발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아까 나왔던 코드 프리 지향에 대한 부분. 그래서 정의는 로우코드, 로우코드와 이제 노코드, 예, 공통적인 개요는 이제 애플리케이션 개발에서 코딩을 최소화하거나 아예 하지 않는 플랫폼 기술. 그렇죠? 그래서 어떤 시민 개발자가 등장해서 활성화하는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업이 제공한 환경을 사용해서 자신의 어떤 분야에 해당하는 업무용 애플리케이션을 직접 개발하는 거죠. 이게 이제 시민 개발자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게 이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함에 참여하는 어떤 사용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장점을 보자면은 시민 개발자가 참여함으로써 어떤 해당 플랫폼의 현업 및 이해 당사자의 어떤 주도적인 이해 당사자 주도 개발이 되는 거고 빠른 개발 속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어떤 부족한 소프트 개발 인력이 공급되고 어떤 조직의 어떤 trans, 디지털 transformation 어떤 실현이 조금 앞당겨질 수 있는 또 그런 부분으로 조금 핵심 기반 기술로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low-code, no-code의 개요를 보자면 사실상 이 low-code에 대한 부분과 no-code에 대한 부분이 이제 개념이 좀 다르게 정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로우코드 같은 경우는 코딩 작업을 최소화하는 측면이죠. 어떤 어, 기존의 어떤 축적된 기술과 경험을 어, 충분히 활용해서 빠르게 산출물을 어, 저, 빠른 시간과 적은 비용으로 개발하는 부분에 대한 개념이 low-code에 대한 솔루션이고, no-code 솔루션은 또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는 어떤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민 개발자가 이제 타겟팅이 되는 거죠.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고 산출물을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low-code에서 시장이 확대되면서 결국 시민 개발자들도 이 no-code라는 솔루션을 이용해서 어, 빠르게 빠르게 어, 현업에 특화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겠다라는 어, 부분이 이제 no-code에 대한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대비표도 나와 있으니까 비교표도 한번 어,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엘씨, low-code죠. 엔씨는 no-code의 어떤 플랫폼 분야의 어떤 국내, 해외 도입 사례에 대한 어떤 심플한 웹, 어떤 효율성이 낮지 않은 간단한 웹, 더 쉽고 상품성도 있는 애플리케이션, 이렇게 쓸모없는 어플리케이션 쳐내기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얘는 어떤 그 유아이 유엑스 측면으로 어떻게 막 화려하고 뭐 그런 부분은 아니지만 조금 이제 단순하면서도 어 뭐 그 디자인 측면으로 뭐 떨어질 수는 있지만 어떤 그 실무적인 측면에서는 어 확 쓸 수 있는, 간단하게 쓸 수 있고, 근데 간단하게 쓸 수 있지만 효율성도 크게 낮지 않은 그 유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개발 범위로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한국전력 증평지사라든지 뭐 세븐일레븐, 뭐 보험사 이런 음, 기업에서 이런 사례들을 가 있었는데 어, 마지막으로 이게 그 쓸모없는 어플리케이션 쳐내기라는 부분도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어, 엔티티 데이터라는 회사에서는 어떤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low-code 기반의 그 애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했는데 얘를 계속 시뮬레이션 하면서 어떤 불필요한 어플리케이션을 기존 천 개에서 백이십 개로까지 기존 어플리케이션을 확 줄일 수 있었다. 복잡성을 낮출 수 있는 어, 방안으로 이 low-code를 썼다는 사례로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는 한계점도 있습니다. 네, 한계점, 그다음에 주의할 점 있죠. 그러니까 개발 요구사항에 따른 어떤 비즈니스 요건이 간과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시민 개발자가 이제 점, 특화된 어떤 그 개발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어떤 소프트 개발 생명 주기를 어, 따르지 않을 수, 따를 필요가 없다고 이렇게 그런 인식을 하에서 개발하는 부분이 있고, 거기에 따라서 문제도 발생하겠죠. 그런 부분이 있고, 어떤 혐오 담당자 참여를 통한 프로세스 모델 및 어떤 비즈니스 로직 정의가 좀 부족한 어떤 그런 부분들도 있다라고 있고, 어, 전문 개발자가 고, 그 개발을 하지 않다 보니까 어떤 플랫폼에 대한 확장성도 고려되지 않기 때문에 어떤 한 특정 그런 어, 분야에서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의 어떤 그런 한계점도 어, 존재하고 있다라고 조금 어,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활용하기 위한 원칙이 어, 정리가 되는데 다섯 가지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low-code 자체가 shadow 아이티가 되지 않도록 관리가 필요하다. 이, 그러니까 이 low-code 자체도 이 아이티 관리 부서에 의해서 잘 관리가 돼야 된다라는 의미가 되어 있고, 그리고 적절한 아이티 자원과 인력을 제공해야 된다. 그다음에 에이피아이와 커넥터를 확보를 해야 된다. 어, 이런 어떤 확장성 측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떤 소-, 솔루션의 연결 수단이 확보가 돼야 되는 거죠. 에이피아이를 잘 정의하고 어떤 관리 계층 또는 카탈로그, 카탈로그로 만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에이피아이를 잘 정의해서 잘 쓸 수 있게끔 확장성과 활용성을 좀 증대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으로 에이피아이 어떤 커넥터를 확보를 해야 된다. 그리고 검토와 평가를 잊지 말자. 항상 프로세스 완료하는 데 있어서 소요된 시간, 지표를 기록하고 관리를 해야 된다. 그다음에 시민 개발자 중심으로 혁신 문화를 조성해야 된다. 어떤 하나의 문화로 보는 거죠. no-code, low-code 플랫폼 자체를 개발을 어떤 어, 혁신 문화로 보는 또 그런 부분으로 좀 이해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